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하면서도 특이한 마우스 하나 준비를 했는데 바로 이 제품, 초소형 블루투스 마우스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십일월 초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 곧 판매가 될 예정이고, 시중에서는 백화점, 교보 핫트랙스, 인천공항 면세점 등에서 무려 십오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 고가의 마우스예요. 과연 이 제품 어떤 차별성, 독특함을 가지고 있기에 십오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 과연 아쉬움, 단점은 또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 제품은 일반적인 마우스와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독특한 외형으로 되어 있는데, 상단에는 두 개의 버튼과 함께 마우스 휠, 그리고 마우스의 상태를 알려주는 엘이디 표시등이 있어요. 하단에는 전원 온오프와 함께 프리젠테이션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그 옆으로는 유에스비 A 타입의 충전 연결 단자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초소형 제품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마우스와 같이 손으로 잡고 사용은 불가능하고 엄지와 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조금은 독특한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제품의 그립감인데, 이 제품의 그립감이 그렇게 편하지가 않아요. 제조사에 따르면 펜을 잡는 형태의 그립감을 기반으로 해서 설계했다곤 하지만 초소형 제품이다 보니까 손가락 세 개로만 사용하는 거 분명 불편합니다. 일반적인 마우스는 손으로 완전히 덮어서 사용하지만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사용하다 보니까 그립감에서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이런 독특한 그립감을 초반에는 적응해야 된다는 건 이 제품의 분명 아쉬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초소형 제품이다 보니까 휴대하면서 노트북, 태블릿 피씨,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 참고로 블루투스 사 점 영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간단한 업무를 외부에서 볼 때는 태블릿 피씨의 키보드 연결하고 블루투스 마우스와 함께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이 생각보다 부피가 나가다 보니까 휴대하는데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트랙포인트 마우스는 초소형 제품이라서 휴대성 하나는 정말 훌륭하고 마우스의 성능도 나름 괜찮아요. 천팔백 디피아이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비즈니스 마우스로는 크게 불편함이 없고, 실제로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피씨와 연결했을 때 마우스의 인식률 또한 괜찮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또 하나의 아쉬움을 발견하게 되는데, 바로 데스크탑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해요. 기본적으로 함께 제공이 되는 유에스비 A 타입의 단자, 단순히 충전 기능만 있을 뿐이고 수신기의 역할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데스크탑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 제품만의 차별성, 바로 프레젠테이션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태블릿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마우스로 사용을 하다가 피티자로 띄워놓고 마우스에서 모드 변경만 하면 바로 프레젠테이션 가능합니다. 이게 정말 대박인데요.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다 되고 마우스 휠 사용하면 여러 페이지 한 번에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 제품은 자이로스코프 센서를 탑재하고 있다 보니까 동작 인식이 가능해서 마우스 포인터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은 비즈니스에 조금은 특화된 마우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무선 제품에 있어서 배터리 성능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데 이 제품의 배터리 성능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한 시간 충전을 했는데 이 주 사용이 가능하고 짧게 육십 초 충전을 했는데 한 시간 사용 가능해요. 이 정도면 여행, 출장, 외부에서 휴대하면서 사용하는데 배터리 성능 전혀 문제가 없겠죠. 이렇게 휴대하기 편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지만 언제나 걸림이 되는 건 하나, 바로 가격이죠. 가격대가 십오만 원대이기 때문에 다소 높은 가격대라고 할 수 있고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노트북, 태블릿 피씨로 업무 많이 하시거나 프레젠테이션 간간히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가에 구매하는 것보다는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 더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트랙포인트 마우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저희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파란만장 로고 클릭을 해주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더불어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